최고의 경쟁력 ReadIn. 독서 초등부터 전략적으로 가이드한다. 리드인을 한 문장으로 정의한다면 학생의 독서 능력을 싹 진단해서 딱 맞는 도서를 콕 찍어 읽게 하는 국내 유일 특허받은 독서 관리 시스템입니다. 어려워도 너무 어려운 비문학 융합 지문이 불수능 국어를 좌지우지합니다. 단기간에 융합 지문 대응력을 기른다는 것은 어불성설. 어릴 때부터 비문학 구조 직관력을 다지고 문해력을 끌어올리는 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독해의 근본적인 힘, 비문학 트레이닝을 통해서 구조 직관력과 문해력을 키웁니다. 최고의 경쟁력 ReadIn. 독서 초등부터 전략적으로 가이드한다.